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계속 하고 있고요. 제가 실시간 방송도 하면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벨은 40이고 전투력은 12,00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굉장히 세졌는데 지금 잠깐 캐릭터 스펙을 볼게요. 자, 어제 무료 캐시 악세를 받은 걸로 4사를 띄웠어요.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4사까지 띄워줬고, 앞전에 보여드렸던 파란템 역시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다이아를 좀 많이 모았는데 다이아 같은 경우는 2492다이아, 그리고 거래소에 있는 아이템만 좀 더 팔리면 3000다이아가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3000다이아로 이걸 구매를 할 겁니다. 데일리 아바타 15일 패키지인데 우선 처음에 11장을 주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한 장씩 주는 것 같은데 마지막 날 2장을 줘서 아무튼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해서 이건 좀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 있죠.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신 분이 계실 텐데요. 정말 기쁜 소식입니다. 택진형의 곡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잠깐 보면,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게임 순위를 알려주는 데인데요. 우선은 일반 게임 순위, 구글 플레이. 우선 신작 게임이니까 다운로드가 1등이 당연히 맞죠. 그리고 오딘이 워낙 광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1등은 당연한 겁니다. 제2의 나라 나왔을 때도 당연히 1등을 먹었어요. 굳이 이건 볼 필요가 없어요. 다운로드 수다 보니까 신작 게임은 당연히 1등 하는 게 맞습니다. 만약 1등이 아니라 뭐 2, 3등 하면 게임이 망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매출 순위가 지금 5등까지 올라왔거든요. 오딘이 리니지가 1, 2등이고 제2의 나라 3등, 쿠키런 킹덤이 4등, 오딘이 5등인데 와, 이름처럼 5등이냐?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 일주일치인가 뭐 한 달치인가 그럴 텐데요. 그런데도 5등인 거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을 좀 눌러보니까, 자, 우선 앱스토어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1등은 한 중입니다. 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구글이에요. 앱스토어는 별 의미가 없어요. 구글을 봐야 돼. 구글을 눌러보니까 실시간으로는 지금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매출 순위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리니지 형제를 제꼈는데, 자, 그리고 제2의 나라도 4등이네요. 우선은 리니지 게임을 이겨줘서 정말 고마운 것 같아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 BM 같은 경우는 NC스럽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그래도 NC만 이기면 좋다는 마인드라서 괜찮습니다. 어쨌든 수고 많으셨던 것 같아요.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개발자분들. 아, 카카오게임즈 퍼블리셔는 좀 적당히 하시고요. 어쨌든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개발하셨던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제2의 나라 같은 경우도 출시하고 나서 며칠 뒤에는 실시간 게임 순위로는 리니지를 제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다시 내려가게 됐는데 이번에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좀 꾸준히 1등을 해서 실시간 1등이 아니라 그냥 종합순위 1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리니지는 이대로 좀 추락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희망적인 건 뭐냐면 앞전에 나왔던 게임들 중에서는 리니지를 제낄 수가 없었는데 제2의 나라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제2의 나라도 1등을 먹고 오딘도 1등을 먹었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2의 나라보다 오딘이 순위가 더 유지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우선 리니지 같은 방식의 게임이다 보니까 리니지 했던 분들도 오딘으로 많이 넘어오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은 좀 순위가 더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불안한 건 뭐냐면 리니지M이 7월 7일날 신섭이 나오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매출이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래도 오딘이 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오딘 BM이 마음에 든다는 건 아닙니다. 오딘 BM은 없어져야 될 BM이에요. 왜냐하면 NC BM이니까.
아마 지금 NC소프트에서 회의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어제 1등을 오딘이 탈환을 하고 NC에서는 정말 머리 아프게 힘들게 정말 열심히 회의를 하고 있을 텐데 어떻게든 분명히 유저의 돈을 빨아먹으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1등을 탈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유저한테 돈을 많이 빨려고 엄청난 BM들이 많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신섭이라든가 그런 게 더 빨리빨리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TJ 쿠폰도 더 뿌릴 수도 있어요. 리니지의 이탈자가 오딘을 많이 갔는데 그걸 생각해서 진짜 많이 퍼주면서 BM을 더 활성화 시킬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진짜 오딘 개발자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리니지M은 택진이 형 눈물 좀 흘렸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정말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차피 저는 무과금을 하기 때문에 BM 같은 경우는 마음에 안 들지만 무과금이라서 관련은 없어요. 하지만 여기다가 과금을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들은 좀 진짜 적당히 하시면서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게임 재밌어요. 원래 제가 리니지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게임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게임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이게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자동사냥 퀘스트 깨고 자동사냥 퀘스트 깨고 이게 정말 마음에 안 드신 분도 계실 텐데, 이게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모바일 게임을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 대부분 이런 식이다 보니까 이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PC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PC 게임 좋아하고 스팀 게임 좋아하는데요. 스팀 게임이랑 PC 게임이랑 모바일 게임이랑은 좀 분리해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저는 이 게임을 즐기고 있고요. 이 게임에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본인 판단하에 다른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